생존했습니다. 생존했어. 예. 화장실도 몇 번 갔고 지금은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걱정하셨던 분들, 카톡 주셨던 분들, 저 무사하니깐요. 걱정하지 마시고, 좀 피부가 좀 타고 뭐 이런 게 좀 더 큰 것 같습니다. 후끈후끈합니다. 어저께. 그래도 제 방송 어저께 길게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화장실을 한 10번 이상은 간 것 같아요. 예. 근데 제일 비참한 거는 뭔가 하면은 잠들기 전에, 새벽에 잠들기 전에 <clears throat> 미친 만두가 생각이 나가지고 맑은 침이 고였다는 거. 예. 그게 제일 치욕적이었습니다. 하여간 저는 괜찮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 뭐 카톡 주신 분들 제가 뭐 괜찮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미션을 주신 성희님 정말 감사하고, 어우, 짜릿한 맛이었습니다. 예. 이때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예, 그런 맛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미친만두 맛은 있습니다. 맛은 있는데 대용량으로 많이 먹는 거는 좀 그렇고요. 한 두 개? 두 개 정도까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두 개 정도. 예. 하여간 저는 무사합니다. 무사하고요, 여러분들. 아마 오늘하고 내일 같은 경우에는 뭐 실방은 없을 것 같고요. 혹시나 녹화 영상이나 아니면은 그 편집 영상이 잘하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제가 뭐 조그맣게 소소하게 브이로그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녹화 영상 오늘 같은 거 이런 거, 예, 짧게나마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몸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저는 무탈합니다. 예, 무탈하고요. 월요일날 정규 방송에 찾아뵙겠습니다. 아마 아침 방송 할 것 같아요. 월요일날은. 예, 정말 감사합니다. 아침 방송하고, 예, 저녁에 정규 방송하고 그렇게 할 예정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성희님 미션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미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